그 다음 조금 자연스러운 거는 이 번인데요. Dominant seven 코드를 사용해서 바꾸는 거예요. 전조할 때는 이제 dominant seven을 쓰시는데 그 자체의 소리는 좀 촌스러우니까 바꾸시는데, 바꾸시는 유형이 사 도 슬래시 오 도, 오 도 sus four, 사 도 메이저 seven, 오 도 아까 짚어드렸던 것들이죠. 예, 그 다음 밑을 보시면 현재 곡에서 목표곡으로 갈 때 목표곡의 오 도 seven 코드의 변신형을 사용하여서 키를 바꿔준다, 이렇게 나와 있죠. 제가 드린 예시는요, C키에 있다가 G로 가는 걸 드렸어요. 갈 때는 D 마이너 seven, 사 도, 오 도, F 슬래시 G, C, 그 다음에 G키로 가야 돼요. 따리라라리 이렇게 간다면 C를 치고 그 다음에 첫음으로 갈 수 있게 다리를 놓아주는데요. 그때 쓰는 코드가 가려고 하는 키의 오 도 seven의 변신형이에요. 그러니까 키가 바뀌기 전에 이미 그 키의 오 도 seven 코드를 써가지고 신호를 주는 거죠. 전조는 분위기를 띄우거나 아니면 콘티를 연결하거나 이렇게 쓰는데, 전조를 하면 조금 더 음이 높아지죠. 그러니까 분위기가 많이 뜨거든요. 그래서 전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코드를 쓰실 때 더 높아지는 곳으로 쓰시면 좋아요. 그러니까 방금 지금 예시는요, 솔, 솔, 미, 파, 샵, 솔로 가니까 물론 키 바뀐 느낌은 나는데 조금 확장된 느낌은 덜 나죠. 그래서 이거를 하실 때는 그냥 앞에 C 코드를 뭐 미로 치든 그렇게 해놓고 더 높아질 수 있게 라리라라라 미, 파, 디. 그럼 전조할 때는 조금 더 강조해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키가 바뀐 게 들려야 되니까 이거를 더 힘있게 찍어주시고 이렇게 좀 더 해주셔야겠다, 그쵸? 네, 그 다음 케이스는 조금 더 코드를 많이 쓰는 건데요. 방금 쓴 거는 사 도 슬래시 오 도, 그 다음에 오 도만 썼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코드를 보시니까 C 슬래시 D, D, C 메이저 seven 슬래시 D, C 슬래시 D 이렇게 나와 있죠. 예, 따리라라라. 예, 물론 지금 코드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신없지만 예, 여기 C 슬래시 D 있죠. 얘는 제가 도를 doubling 했어요. 그러니까 원래 이것만 쳐도 괜찮겠지만 음이 높아져서 양손이 많이 벌어지니까 제가 top note인 도를 더 잡아줬어요. 그 다음 G 코드도 마찬가지로 doubling을 안 하면 공간이 많이 비는데 doubling을 해주시면 공간이 차겠죠. 아르페지오 하면 또 차겠죠. 물론 아르페지오 안 해도 괜찮지만 이렇게 했고요. 얘는 좀 바쁘긴 하지만 되게 웅장하게 좀 올라가죠. 그럼 전조할 때 박자를 잠시 느리게 하거든요. 물론 그냥 잘 갈 수도 있겠지만 박자를 조금은 느리게 해가지고 리타르단도를 줘가지고 하다가 전조한 후에는 아템포에서 다시 원래대로 가는데요. 이러한 걸 할 때는 이렇게 코드를 좀 빵빵하게 찍어서 반주할 수도 있겠죠.